오늘은 내 교회를 세우리니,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회 오시는데 좀 힘드시진 않으셨나요? 평소보다 오십 분이나 한 시간이나 앞당겨서 예배하러 오셨는데 힘드시진 않으셨나 모르겠습니다. 또 혹 행여나 또 제가 이렇게 한 시간을 당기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불편함을 드리는 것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저 이렇게 보니까요, 제가 다른 건 잘 모르겠고 한 가지는 확실한, 확실한 것 같습니다. 한, 한 시간 일찍 보니까요, 더 예뻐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옆에 분들 한번 보세요. 네, 더 예뻐 보이세요. 네. 어, 오늘 우리 기도해 주신 우리 곽태식 집사님 특별히 그 기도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사실은 어, 집사님의 기도에 있었던 그 기도의 제목들을 한 주간 되뇌이고 묵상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마음을 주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꼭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내가 마음을 다해서 여기에 온 것 같고, 내가 운전해서, 내가 아침에 옷을 입어서 일어나서 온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을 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깨우셨고, 하나님이 나를 먹이셨고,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님의 전인 이곳으로 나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다한 찬양, 여러분들의 마음 다한 기도, 또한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듣기 원하시기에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불러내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로 인하여 기대하시고 소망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말씀의 자리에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를 돌아보며 정말 성도님들을 많이 생각하게 됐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교회의 이런저런 행정의 일들을 감당하기 시작했고, 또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떤 일들을 해오셨는가 하는 것들을 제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다 보니까 한 가지 깨닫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정말 큰 산을 많이 넘어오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큰 산을 넘는 모든 과정들 속에서 여러분들의 헌신과 여러분들의 섬김, 그리고 여러분들의 희생이 있었음을 제가 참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던 중에 저에게 말씀 하나를 듣게 되었는데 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잠자는 자도 망하였느니라, 이 말 아니고, 말씀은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여러분들을 돌아보며 여러분들이 그동안 써왔던 이 올네이션스 교회의 역사들을 보며 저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섬김과 헌신 그리고 희생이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먼 미국 땅에, 특별히 한인들이 많지 않은 이 켄터키 땅에 살아가면서 교회를 섬기고 또 성도들을 돌보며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모습들을 제가 지난 한 주 너무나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다회중을 섬기는 교회이기 때문에 겪게 되는 어려움과 힘듦이 분명히 있을 텐데도 묵묵히 그 사역을 감당한 여러분들을 볼 수 있는 것은 참 큰 감격이었습니다. 제가 표현력이 부족해서요, 그 섬김과 희생을 제가 다 충분하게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 모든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팔 절의 말씀, 그 수고가 헛되지 아니한다 하는 이 말씀이 얼마나 큰 감사인지 모릅니다. 수고가 헛되지 않아. 그 이야기는 주님이 아신다는 표현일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말씀일 것이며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수고가, 여러분의 헌신이, 여러분의 섬김이, 여러분들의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기억하며 우리가 더욱더 교회를 함께 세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주부터 우리가 이 교회와 신앙에 대해서 점검하고 있잖아요. 아닌가요? 이 정도, 이 정도면 도와주실만 한데, 그쵸? 지난주에는 예배를 점검했다라고 이야기하면 오늘은 교회, 특별히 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church member라고 이야기하는 성도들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교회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과 먼저 꼭 나누기 원하는 것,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한 가지인데요. 그것은 교회라는 것은 지어진 곳에 나와 예배하는 곳을 교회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와 함께 만들어가는 곳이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명사의 개념으로 보기보다는 동사의 개념으로 보는 것이 저는 훨씬 더 맞을 것 같아요. 지어진 곳에 나와 예배하는 것, 그 장소를 교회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함께 예배하는 build up 해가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신학적으로나 성경적으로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주님은 그러하기에 특별한 장소로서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님의 성전이고 여러분들이 주님의 교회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예배할 때 그곳이 교회이고 여러분들이 주님의 이름을 고백할 때 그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주님은 장소로서의 교회의 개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doing, 무엇인가 감당하는 build up 해가는 그 장소를, 그곳을 교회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다니는 곳으로의 개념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세우는 곳으로, build up 해가는 곳으로의 개념으로 보는 것이 훨씬 맞을 것 같습니다. 교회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나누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 잘 아시는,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아마 신앙생활 해보셨으면 이 말씀을 한 열 번 그 이상을 들었던 그러한 말씀이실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교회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정의를 명확하게 내리시는 장면의 이야기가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잘 요약해 볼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얘들아, 세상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이야기하니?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앞다투어 이야기합니다. 네, 예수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 하기도 하고 엘리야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요, 어, 영어로 이야기하면 뭐 he said, they said, you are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몇 가지 어려우신가요? 발음이 좀, 좀 그래서? 네. 자, 그러니까요, 여기까지는 무슨 이야기냐면 삼 인칭으로 예수님을 말하고 있어요.
그는 예수님을 이렇게 말해요. 저 사람은, 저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과 그 대답하고 있는 제자들의 그 시점은 삼 인칭이라고요. 근데 주님께서 그 인칭을 앞당기세요. 이 인칭으로 앞당기시죠. 그 대답을 들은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너는, What about you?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이 인칭으로 당기셨어요. 그러고 나자 베드로가 주님을 고백하는데 그 주님을 고백하는 시점은 삼 인칭도 이 인칭도 아닌 일 인칭입니다. 내가 고백하는 주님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요. 저는 이 말씀을 나누기에 가장 먼저 이 시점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삼 인칭으로 대답하였던 제자들, 이 인칭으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 질문하시는 주님, 일 인칭으로 대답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발전해 가야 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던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기록, 엘로힘, 여호와, 뭐 라파의 하나님, 이러한 그 삼 인칭의 하나님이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그 예수님의 질문을 통해 주님은 나의 치료하는 하나님이시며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이십니다 라고 일 인칭으로 고백하기 시작할 때 그것을 우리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 예레미야라고 얘기하고요, 세례 요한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사람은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 이야기했던 사람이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나의 능력자 되시며 나의 구원자 되시면 그땐 더 이상 상관없지 않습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주님이시며 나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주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일 인칭으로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My Lord, 나의 주님, My Savior, 나의 구원자. 다른 사람 구원하신 그 주님, 네, 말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 그 주님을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요, 시점의 변화가 있어야 돼요.
삼 인칭에서 일 인칭이 되는 그날 우리는 더욱더 크고 깊고 넓으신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볼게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급해요. 누구처럼? 저처럼. 네, 베드로가 예수님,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요. 그래서 주님이 오, 서프라이즈, 야, 대단하네, 이렇게 놀라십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이게 교회의 정의예요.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신대요. 음부의 권세가 이깁니까? 이기지 못합니까? 안 도와주실 건가요? 이깁니까? 이기지 못합니까? 네, 이기지 못합니다. 자, 이제 제가 요 말씀을 잘 드리고 싶은데 요 말씀을 잘 드리기 위해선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돌 아시죠? 돌. 돌을 영어로 두 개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야, 이게 돌머리 할 때, 저 돌머리 할 때 스톤이 돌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락. 아, 역시 저보다 더 좋으십니다. 네, 돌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영어 단어는 스톤, 그 다음에 락, 이 두 단어가 있어요. 그리고요, 헬라어에도 동일하게 돌을 뜻하는 단어가 두 개가 있어요. 저는 오늘 이 두 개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실 수 있죠? 베드로라는 이 이름은 우리가 잘 알듯 반석이라는 이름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그 고백을 들은 주님께서 다시 베드로를 향하여 어 그래 너는 베드로야 라고 말하세요. 베드로인지 모르셨을까요? 그가 나에게 대답한 걸 주님께서 모르셨을까요? 어 그래 너 베드로야. 분명히 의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너는 반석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고백이 반석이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너는 베드로야 라고 말할 때 이 반석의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헬라어 원어는 페트라라는 단어입니다. 무슨 단어요? 페트라. 여러분 그 내셔널 지오그래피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페트라에 대한 그 영상을 한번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돌이 돌로 된 돌산에 이렇게 막 카빙을 해가지고 그 안에 궁도 만들고, 저만 봤어요?
트랜스포머 보면 그 나오는데, 어, 그죠? 기억나죠? 네. 그것을 페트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돌이라는 뜻이 그 페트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헬라어로 말하는 이 돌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단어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 속에서 돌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헬라어 한 단어를 찾을 수 있는데 거리끼는 것, 거리끼는 것이라는 이 단어가 사실 명사로를 보게 되면 돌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헬라어 원어로는 스캔달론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그러니까요, 헬라어로 돌이라는 단어는 페트라, 그 다음에 스캔달론이라는 두 가지의 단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페트라는 반석, 가공되지 않은 돌이라는 뜻이고요. 스캔달론이라는 단어는 걸림돌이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자, 이제 다음으로 가봅시다. 오늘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하여 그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시며 너는 베드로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베드로야 라고 말할 때 그는 페트라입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께서 너는 교회야, 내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희를 이기지 못할 거야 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이십 절까지 나온 뒤에 그 다음의 이야기가 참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베드로의 그 놀라운 고백을 들으신 주님께서 내가 교회를 세우셨다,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신 뒤에 예수님은 놀랍게도 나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고작 다섯 절 뒤에 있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어요. 조금 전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그 베드로가 고작 몇 절 지나지 않았는데 그리스도를 붙잡고 항변하고 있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잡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 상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데요. took him aside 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단어를 한국말로 해석하게 되면 그 나 이제 죽을 거야 라고 말하는 그 예수님 앞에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 벽으로 그를 밀쳤다고요. 그 고백을 들은 나 이제 죽을 거야 라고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벽으로 밀쳐 버렸습니다. 또 두 번째는 항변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 항변했다라는 단어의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rebuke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이 rebuke라는 단어는 이렇게 항변하다라는 단어보다는 꾸짖었다라고 보는 것이 훨씬 더 맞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야 라고 예언하시자마자 베드로는 아니요, 그러실 수 없어요. 당신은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메시아로 오신 분이 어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까? 라고 생각하며 그를 벽으로 밀쳤고 그를 꾸짖으며 그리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자 베드로가 그렇게 주님을 향하여 꾸짖고 항변하기 시작하자 주님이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이에요. 예수께서 돌이키심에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 말씀 잠시 띄워주시겠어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지금 베드로를 향하여 너는 페트라가 아니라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 너는 스캔달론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한 주님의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아멘이신가요? 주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고백을 통하여 교회를 짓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은 지금도 동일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한 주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들을 해왔는지 제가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해왔던 그 일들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페트라가 아니라 스캔달론으로 이 교회 안에 머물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교회가 될 수 없어요.
내 생각대로 주님을 사용하려고만 하는 스캔달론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주님의 사역을 위해 헌신하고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만을 높이기 위한 스캔달론으로의 삶을 우리가 이곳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교회가 될 수 없다고요. 예배자라고 이야기하지만 나는 스캔달론이에요. 내 자신만 높여지기를 원하고 내가 하나님을 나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서 하나님을 통해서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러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교회가 될 수 없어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스캔달론의 삶을 끝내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페트라로 부름받았음을 분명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페트라는요, 가공되지 않은 돌을 뜻하기도 합니다. 하나도 가공되지 않은 이렇게 모난 돈들, 돌들, 이걸 페트라라고 그래요. 그런데요, 주님은 이 페트라를 통하여 교회를 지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일까요? 왜 그것이 가능할까요? 저는요, 예전에 한국말로는, 아, 일본말이구나. 제가 노가다를 해본 적이 좀 있거든요. 노가다에 나가면 이렇게 돌들을 이렇게 날르는 일을 저한테 시켰었어요. 근데 그 돌들이 하나도 성한 돌이 없어요. 다 이렇게 막 모가 나 있고 막 이렇게 뭐, 어, 막 쌓기도 어려운 그러한 돌들이 항상 나르는 일을 저에게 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돌을 결국에는 보면 너무나도 예쁘게 잘 쌓는 것을 제가 봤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아멘. 이 모퉁이 돌, 곧 cornerstone이 딱 서 있으면 그 cornerstone을 기준으로 삼아 이 페트라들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쌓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건강하고 아주 튼튼한 벽과 건물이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모퉁이 돌이라고. 모퉁이 돌이신 그 예수님이 우리가 페트라, 가공되지 않은 돌이지만 우리의 삶의 기준되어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교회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페트라라 칭하셨지만 베드로는 페트라가 아니라 스캔달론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곧 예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되는 걸림돌이 되어 버렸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스캔달론으로 살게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어요.
그를 너는 베드로라, 너는 페트라라 다시 말씀하시며 그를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라는 이 명령은 여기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스캔달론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우리의 속성들이 있잖아요. 네, 그것을 다 내려놓고 페트라로 살아가기 위해선 우리가 끊임없이 jump in to Jesus, 주님 안으로 우리는 내 삶을 내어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계수하시는 날이 있음을, 카운팅하시는 날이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책에 기록하고 계신다라는 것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님께서 뭘 적으실까요? 안 궁금하세요? 저는 주님이 제 이름 밑에 뭘 적으셨을까가 너무 궁금해요. 키는 뭐 백팔십에 뭐 이런, 이런 거 적으셨을까요? 네. 뭐 얼굴은 뭐 어떻게 뭐 상중 하중에 어떻게 표시하시고 뭐 몸무게는 얼마 뭐 이런 거 적으실까요? 아닐 것 같아요. 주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갔는지, 특별히 페트라로 살았는지 스캔달론으로 사-, 살았는지 분명히 그것을 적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스캔달론의 삶을 이제 정리해야 합니다. 주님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의 삶, 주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삶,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가 있지만 하나님 없는 것과 같은 삶, 이제 우리가 정리해야 될 때입니다. 주님은 단 한 번도 여러분들을 스캔달론으로 부르신 적이 없어요. 여러분은 언제나 페트라예요. 가공되지 않았지만 괜찮아요. 주님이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어 주시잖아요. 그러하기에 우리는 주님 곁에 붙어 있으면 됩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시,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삶의 한 수단이 된다면 우리의 삶은 페트라의 삶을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스캔들로는 교회의 재료가 아닙니다. 페트라가 교회의 재료가 되어 거룩한 주님의 성전으로 지어 가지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제가 기우가 될 것 같지만 여러분들로 인하여 교회가 진정 교회되지 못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하나하나가 페트라의 삶을 살아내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예배할 때마다 가까이 계시는 그 거룩한 주님의 교회, 우리 올네이션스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